북반구의 가을이 천천히 겨울로 기울던 십일월 중순, 동아시아의 저녁 하늘에서는 극적인 날씨 변화의 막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 서막은 바로 국제적으로 악명이 높았던 태풍 풍엉이 필리핀 루손섬을 정면으로 강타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열대성 폭풍이 아니었습니다. 머지않아 동아시아 전체를 뒤흔들 광대한 기상 시스템의 전주곡이었습니다. 필리핀에서 풍엉은 깊고 선명한 상처를 남겼습니다. 파괴적인 폭풍우는 이십칠 명의 소중한 생명을 앗아갔고 백만 명이 넘는 주민들이 삶의 터전을 버리고 혼란 속에서 대피해야 했습니다. 공포를 남긴 태풍은 곧장 북쪽으로 이동해 대만을 스치고 지나갔고 이 과정에서 태풍의 성질은 급격한 변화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차갑고 건조한 해역을 만나고 온대 기단과 충돌하면서 풍엉은 마침내 오키나와 해역에 도달했을 때 강력한 온대 저기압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명목상 약화된 형태였지만 실상은 새로운 에너지를 축적한 다른 종류의 괴물이었습니다. 오키나와 상공에서 솟아오른 당근 모양의 거대한 뇌우 구름은 폭우를 쏟아부었고 이 시스템이 여전히 엄청난 잠재 에너지를 품고 있음을 보여주는 경고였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한국의 이상 고온. 한편 한반도는 완전히 다른 풍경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목요일 이례적인 따뜻한 공기가 한반도 전역을 뒤덮으며 계절감을 흔들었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고산면 이십칠 점 오 도씨. 한겨울이 가까운 시기에 거의 늦여름에 가까운 기온이었던 셈입니다. 반면 같은 날 강원도 고성군 향로봉은 겨우 칠 점 오 도씨까지 떨어지며 극심한 기온 차이를 보였습니다. 한국 전역은 마치 계절이 처음부터 다시 섞여버린 듯한 혼란스러운 기온 분포를 보였지만 이 따뜻함은 폭풍 전의 고요에 불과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새벽, 겨울의 급습. 하루 뒤인 십사일 금요일 새벽, 겨울은 무자비한 속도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기온은 폭락했고 강원도의 산간 지역은 서리로 뒤덮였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마이너스 사 점 이 도씨. 전날과는 상상하기 어려운 극단적 변동이었고 이는 대규모 기단 충돌의 명백한 신호였습니다. 같은 시각 북쪽서 몽골 인근에서는 하나의 저기압이 동쪽을 향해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훗날 동아시아를 뒤흔들 폭단 저기압의 씨앗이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십팔일 폭풍의 태동. 십일월 십육일 저기압은 한반도 북쪽으로 이동해 중심기압은 천십사 헥토파스칼. 상당히 안정된 수치였으나 따뜻한 남풍이 저기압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한국의 기온은 다시 상승해 기묘한 불쾌감을 남겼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폭풍이 숨을 들이마시는 마지막 고요였던 것입니다. 이후 기상학자들이 폭발적 저기압 발달, Explosive Cyclogenesis 라고 부르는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월요일 저기압은 러시아 사할린 인근으로 이동하며 이십사 시간도 되지 않아 기압이 삼십일 헥토파스칼이나 하락해 중심기압은 구백팔십삼 헥토파스칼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폭탄 저기압의 전형적인 조건입니다. 이 시스템은 주변 공기를 말 그대로 흡입하듯 빨아들이며 맹렬한 폭풍을 만들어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절정. 이십일 화요일 폭풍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비록 일부 지역 하늘은 맑아 보였지만 바람은 울부짖고 공기는 살을 베는 듯 차가웠습니다. 특히 일본 서해안에서는 해양 규모의 호수 효과 눈, Lake Effect Snow가 나타났습니다. 시베리아의 차갑고 건조한 공기, 상대적으로 따뜻한 동해 해수면, 수분과 열을 강제 흡수, 거대한 구름띠 생성, 니카타, 아키타전 등지의 폭설 폭탄 투하. 한편 한국의 충남, 호남 지역에는 비가 예보되었으나 유입되는 차가운 공기 때문에 눈으로 바뀔 가능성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이 폭풍은 우연이 아니다. 문제의 중심은 북극. 이 모든 사건은 단순한 기상변화가 아니라 지구 기후 시스템의 구조적 변화를 보여주는 신호였습니다. 세계기상기구 더블유엠오는 경고합니다. 북극은 지구 평균보다 최소 두 배 빠르게 온화돼. 해빙은 기록적인 속도로 소멸. 한반도 면적에 해당하는 해빙이 매년 사라짐. 지난 사십 년 동안 사라진 얼음, 한반도 면적의 삼십 배. 왜 위험한가? 해빙이 사라질수록 태양광 반사 열... 해빙이 사라질수록 태양광 반사료 감소 팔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바다가 더 많은 열을 흡수, 초이 해빙 추가 소멸, 온화 가속이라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북극 온화로 제트기류 약화, 극단적 날씨 증가. 북극이 따뜻해지면서 적도와의 온도차가 줄어들자 대기 상층의 제트기류는 약해지고 구불구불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제트기류가 북쪽으로 치솟으면 한겨울의 이상고온, 남쪽으로 내려오면 북극 한기가 폭발적으로 남하, 정체된 흐름은 극단적 폭우, 폭설, 가뭄을 장기간 머물게 합니다. 이 모든 메커니즘이 이번 동아시아 폭탄 저기압을 강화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상현상이 아니라 지구 기후 시스템의 약혈짐 조짐입니다. 유례없는 폭우만큼 무서운 것은 우리의 일구는 이미 바뀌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
결론, 평년 기온이라는 착시. 그해 겨울, 기상청은 평년 수준의 기온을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평년은 과거 삼십 년 평균입니다. 즉 지금보다 훨씬 추웠던 시기입니다. 따라서 평년 수준의 겨울은 실제로는 최근 우리가 느껴온 겨울보다 훨씬 추운 겨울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지 예보가 아니다. 경고다. 태풍 풍엉으로 시작해 폭탄 저기압으로 이어진 이 일련의 사건들은 단순한 일기예보의 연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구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기록입니다. 북극 해빙의 감소는 더 이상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영향은 극단적 날씨라는 형태로 우리의 일상에 직접 닿고 있습니다. 그해 십일월 한국과 일본이 겪었던 날씨의 롤러코스터는 어쩌면 앞으로 맞이하게 될 지구기후 뉴노멀의 예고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기후의 뉴노멀 이후 동아시아는 어디로 가는가? 십일월 중순에 폭탄 저기압이 지나간 뒤 동아시아는 잠시 고요를 되찾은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는 결코 안정이나 회복을 의미하진 않았습니다. 대기와 해양은 이미 깊은 수준에서 변형되었고 그 여파는 앞으로 수주, 수개월 동안 연쇄적으로 나타날 예정이었습니다. 마치 하나의 기후 도미노가 느리지만 확실하게 쓰러져가는 순간과도 같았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해역에서는 바다의 표층 수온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곳과 차갑게 식은 곳이 극단적으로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는 향후 새로운 저기압의 씨앗이 될 수 있는 위험한 열적 대비였으며 특히 동해와 오호츠크 해역에서는 지속적인 저층 혼합이 발생하며 또 다른 난류성 대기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기상학자들은 경고했습니다. 이번 폭풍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겨울이 본격화되면 훨씬 더 많은 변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겨울 한파의 재편성, 북극 발 냉기의 이동 패턴 변화. 폭탄 저기압이 지나간 뒤 대기 상층에서 새로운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러시아 북부와 시베리아 지역의 태권한 한기가 압축되며 거대한 냉기 덩어리를 만들고 있었고 이 냉기는 여러 갈래로 찢어져 중위도 지역을 향해 내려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폴라보텍스의 가장자리가 심각하게 약화. 북극 상공의 찬 공기가 잠겨있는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불규칙하게 흘러나오는 현상. 제트 기류의 굴곡이 확대되며 한국, 일본, 중국 동부가 직접적인 냉기의 통로가 될 가능성 증가. 이는 다가올 겨울이 평년 기준으로는 정상일지 모르지만 실제 체감은 대단히 거칠고 극단적일 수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한반도, 더 많은 극단에 대비해야 한다.
십일월의 폭풍이 남긴 여러 기압 배치와 열적 구조는 기후학적으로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한반도는 두 가지 위험 요소 모두를 향해 열려 있었습니다. 서쪽에서 다가오는 지속형 폭우, 중국 내륙에서 생성되는 저기압들이 동쪽으로 이동할 때 서해상에서 비정상적으로 높은 해수면 온도와 만나 긴 시간 정체되는 강우대를 만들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는 여름철 장마와는 성질이 전혀 다른 겨울형 폭우 패턴입니다. 북서쪽에서 급습하는 한랭질량, 몽골 바이칼호, 시베리아를 잇는 냉기 통로가 넓어지면서 갑작스런 영하권 돌입, 혹한파, 대륙성 건조바람이 순식간에 한반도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교대로 혹은 동시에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즉 따뜻함과 혹한, 폭우와 폭설이 순환하며 이어지는 극단적 요요 패턴이 새로운 겨울의 얼굴이 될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일본과 동아시아 전체, 폭설 폭풍의 경계 위로. 일본은 더 취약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이미 해양형 호수효과 폭설의 피해를 크게 입은 니가타, 아키타현은 겨울 내내 이런 상황을 반복적으로 겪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동해상에서 따뜻한 해수면은 끝나지 않는 눈구름 공장을 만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본 기상청은 이례적으로 강한 어조로 발표했습니다. 십이월 이후 일본 서해안은 삼십 년 만에 폭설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발언은 동아시아의 기후가 단순히 차갑거나 따뜻한 문제를 넘어서 패턴 자체가 전면 재편되고 있다는 경고에 가까웠습니다. 동북아시아의 도시 인프라는 새로운 기후에 맞지 않는다. 이번 폭풍이 지나간 뒤 한국, 일본, 대만에서 모두 공통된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도시 배수 시스템이 갑작스러운 겨울 폭우를 감당하기 어려움, 폭풍이 짧고 강하게 내릴 때 지하 공간이 급속 침수, 도로 결빙과 강풍이 동시에 발생하면 교통 시스템 급격히 마비, 노후 전력망은 강풍, 습도 변화에 매우 취약함, 산간 지역의 급격한 온도 변화는 대규모 산사태 위험 증가, 즉 인프라가 옛 기후를 기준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형태의 폭탄적 기압과 극단적 패턴을 견디지 못하는 문제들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십일월의 폭풍은 끝났지만 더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다. 기상센터의 분석 모델은 이미 십이월과 일월 사이에 한반도와 일본을 향해 또 다른 강력한 저기압들이 연속된 파동 형태로 밀려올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과거의 겨울처럼 한파만 오는 것이 아니라 강풍, 폭설, 급격한 해면 변화, 겨울철 폭우, 종종 찾아오는 폭염 같은 따뜻한 기간, 이 모든 것들이 서로 얽힌 형태로 나타날 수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결론. 우리는 이미 과거의 기후에서 벗어났다. 태풍 풍홍으로 시작된 십일월의 대격변은 더 이상 자연의 일시적인 장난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구 기후의 근본적인 재편성의 신호며 앞으로 동아시아가 맞닥뜨릴 새로운 시대의 예고편입니다. 이제 필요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미래의 날씨에 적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